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조갑제닷컴의 조세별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팔 일 오후 세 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어제 국회를 발칵 뒤집어 놓은 한동훈 장관의 직업적 음모론자 발언. 자, 그 관련 영상 전체를 보시면 처음부터 끝까지 맞는 말 대잔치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자, 더 재미난 것은 자, 이 발언에 발끈한 민주당 의원들이 사과하라라고 압박을 합니다. 자, 그런데 나중에 가서는 거의 이 사과를 구걸하다시피 하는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됐습니다. 자, 회의가 정해된 시간 오십 분을 포함하면 거의 두 시간 가까이 한 장관을 향해서 사과 좀 해라, 제발 좀 사과하고 끝내자. 자, 이런 분위기가 연출이 됐는데 한 장관은 내 끝끝내 사과를 거절했습니다. 그러나 단호하게, 그러나 매우 정중한 태도로 저는 사과할 의사가 없습니다. 그러나 제 발언으로 인해서 국회 의사가 진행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답변했습니다. 여기까지가 민주당 의원들이 얻을 수 있었던 전부입니다. 한마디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참패였는데 뭐 한동훈 장관의 사과를 얻어내지도 못했고 그 자리에서 퇴장시킬 수도 없었습니다. 그 태도가 너무나 단호하면서도 정중했고 또 내용상으로 반박할 수 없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랬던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어제 한동훈 장관의 발언 그리고 이 민주당 의원들의 사과 요구에 한동훈 장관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그 내용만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저는 글쎄요, 모든 공직자들이 이런 뭐 정치권의 사과 요구에 뭔가 대응하는 방법, 노하우 이런 것들을 한 장관에게 좀 모두가 배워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. 팩트에 관해서는, 그리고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절대 양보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사과할 문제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겠지만 이것만큼은 내가 양보할 수 없는 마지노선이다라는 것을 딱 설정해 놓고 그 안에서는 결코 물러섬이 없었습니다. 그러나 자신의 발언 때문에 뭔가 이렇게 진행이 차질이 빚어진 점, 이 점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한다. 자, 그래서 어제의 한동훈 장관의 그 태도는 굉장히 정말 세련됐고 참 많은 공직자들이 좀 배워야 될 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어제 문제가 되었던 그 발언 그리고 사과 요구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이 어떻게 세련되게 대처했는지 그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어제 문제가 됐던 발언은 조수진 의원이 질문을 했고 그 질문에 답변하는 과정에서 나온 발언이었습니다. 자, 조수진 의원이 지금 이태원 참사가 한동훈 장관이 추진하는 이른바 마약과의 전쟁이 그 원인이 되었다라는 이런 황당한 주장을 김어준의 방송 그리고 그 방송에 출연한 민주당 의원 황운하 의원을 가리키죠. 이들이 주장하고 있는데 자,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물었습니다. 자, 여기에 어제 한 장관 이렇게 답변했죠. 저는 김어준 씨나 황운하 의원과 같은 직업적 음모론자들이 이 국민적 비극을 이용해서 정치 장사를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공당이 거기에 가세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나 맞는 말이죠. 직업적 음모론자, 너무나 정확한 표현이죠. 방송인이라는 직업을 이용해서, 국회의원이라는 직업을 이용해서 상습적으로 음모론을 펼치는 직업적 음모론자들이다. 너무나 정확한 표현인데, 자, 이 표현으로 아주 망신을 당한 황운하 의원은 뭐 한동훈 장관을 상대로 모욕죄로 고발하겠다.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관련 댓글에서 제가 아주 빵 터졌던 부분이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. 연합뉴스에 달린 댓글이었는데, 자, 입만 열면 구라쳐서 밥 벌어먹고 사는 인간을 직업적 음모론자라고 고급지게 표현해 줬는데 고마워해라, 이 협잡구나. 자, 이게 가장 공감을 많이 받은 그 댓글 일 순위에 올라와 있었습니다. 굉장히 제가 웃었는데요. 뭐 아주 정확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발언이 나온 이후에 뭐 민주당 의원들 어제 국회 예결위 전체 회의에서 나온 발언이었습니다. 자, 민주당 의원들이 뭐 의사진행 그 발언권을 얻어서 계속 뭐 여러 사과하라라는 이런 요구를 쏟아냈습니다. 자, 이에 대해서 그 우원식 그 위원장이 한동훈 장관에게 사과할 의사가 있는지 물었죠. 자, 아무리 본인 뜻과 다르더라도 국회의원의 발언에 대해서 직업적인 음모론자라고 하는 것은 매우 잘못된 이야기다. 사과하실 의사가 있느냐? 자, 처음으로 물었습니다. 여기에 대해서 한 장관, 저는 음해를 받은 당사자로서 할 수 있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 답변했습니다. 자, 이 답변 이후에 계속 뭐 의사진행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정회를 선포하고 자, 오십 분 동안 쉬었습니다. 그 오십 분 이후에 다시 네, 회의가 재개됐는데, 자, 우원식 위원장이 다시금 사과할 의사가 있는지 물었습니다. 자, 이에 대해서 한 장관 이렇게 아주 정중하게 이렇게 답변합니다. 저는 황운하 의원의 정상적인 의정 활동에 대해 평가한 것이 아니고요. 방송에 나가서 했던 터무니없는 음해에 대한 것이었습니다. 못 들으신 분이 계시겠지만 황운하 의원의 발언, 김어준 씨와 같이 한 발언은 저를 이태원 참사의 배후이자 주범으로 모는 내용이었습니다.
그런 정도의 내용에 대해서 직접 지목된 사람이, 즉 명예에 큰 피해를 입은 사람이 할 수 있는 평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불쾌하게 들으신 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저는 제 생각을 말씀드린 것이고, 그리고 제가 직업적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그동안 이런 식의 음모론 제기는 누적되어 왔습니다. 그리고 그것이 저는 사회에 큰 폐해를 가져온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차원에서 저는 지적한 것이었고, 거기에 대해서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저를 평가하신다면 그 평가를 달게 받겠습니다만 저는 사과할 뜻은 없습니다. 자, 이런 아주 세련되고 단호한 사과 거부 의사를 밝히자 우원식 위원장 굉장히 할 말을 잃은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냥 사과할 뜻이 없다고요? 음 하면서 전혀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듯이 아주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. 자, 그래서 한숨만 푹 내쉬면서 잠시 공백이 있었는데, 자, 그 이후에 뭐 민주당 의원들, 국민의힘 의원들 여러 명이 뭐 의사진행 발언을 통해서 여러 가지 뭐 질타와 또 감싸는 듯한 이런 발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. 한참 의원들의 발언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우원식 위원장이 또 물었습니다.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. 사과할 생각이 없으시냐? 자, 이에 대해서 한 장관 또 이렇게 답변합니다. 저는 황운하 의원의 잘못된 음모론에 대해 지적한 것이고 질문에 대해서 답한 취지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 제가 질문과 무관한 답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, 다만 위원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 발언 때문에 이 의사가 진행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만 제가 말씀드린 취지에 대해서는 제가 번복할 의사는 없습니다. 아주 뭐 마지막까지 단호하게 자시, 뭐 전혀 물러섬이 없었죠. 여기서 또 한 번 우원식 위원장 아주 뭐 얼굴이 불그락풀그락 되면서 뭐 이 자리는 자연인 한동훈이 아닌 뭐 일국의 국무위원 자격으로 나온 자리다. 감정을 토로하는 자리가 아니다. 뭐 사과를 거부하는 것은 적절치 못하다. 아주 뭐 일장 연설을 했습니다. 사과를 뭐 또 재차 요청하고 사과하십시오. 이런 발언이 이어졌는데 네, 끝까지 뭐 사과는 받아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잠시 정회를 했다가 모인 자리에서 아까처럼 어, 제 발언 때문에 이렇게 의사가 진행되지 못한 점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. 이 발언을 한 번 더 듣고 뭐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결국 끝끝내 한 장관의 사과는 받아내지, 받아내지 못했죠. 사과할 사안이 아니죠. 이게 뭐 개인적인 감정을 토로했다라고 하는데 뜬금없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한 게 아니죠. 조수진 의원이 질문을 하니까 답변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생각을 답한 겁니다.
자, 그래서 뭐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느냐, 뭐 개인 한동훈으로 나올 것 같으면 그냥 법무부 장관 때려쳐라, 뭐 이런 식의 말하는 그 민주당 의원들도 있었는데 전혀 맞지 않는 지적이죠. 자, 그래서 어제 영상을 보면서 사과 요구를 가장 세련되고 단호하게 거절하는 노하우를 한 장관이 좀 전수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내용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